지난달 시청자 기자 뉴스를 통해서 찾아가는 어린이 교통안전 교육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엔 교통안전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경찰관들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김정애 시청자 기자입니다.
인천지방경찰청은 학생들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위해 교통지도와 찾아가는 교통안전교육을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등학교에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 화살표가 있는 방향으로 건너야 되는지 모르는 어린이들이 많은데 경찰관이 하나하나 실습도 해가면서 설명을 해주니까 고맙다는 얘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너무 잘한다. 지금 한번 살펴볼까? 차가 와요?
이렇게 설명하실 때 아이들이 그 경찰분들은 직접 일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진지한 태도로 수업에 임하고요. 또 경찰관이 꿈인 친구들도 있어서 정말 열심히 수업에 임하고요. 또 본인의 경험담도 아이들이 술술술술 이야기도 잘하고요.
교통안전교육 신청은 각 경찰서 교통안전계나 홈페이지에 신청하면 된다고 합니다. 어린이 교통사고로부터 365일 안전한 나라가 되었으면 합니다. 시청자 기자 김정애입니다.